사실 가장 궁금한 부분은 이 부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풋스올 창업의 아홉 가지 포인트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만 뽑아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전 연령대 시장성입니다. 전 연령대 시장성이라는 말은 전 연령대 고객층이 다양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겠는데요. 실제로 풋스올 강남 본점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한 달치의 고객 차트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가장 어린 고객님이 아홉 살의 어린이 고객분이시고요. 사마귀 관리를 하기 위해서 풋스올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연령대로 칠십일 발톱 무좀을 관리하기 위해서 풋스올 강남 본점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높은 고객 충성도인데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풋스올 여러 가맹점의 네이버 플레이스 리뷰를 가지고 온 사진입니다. 요즘에는 다른 데서도 이런 관리를 하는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여기 십 년도 전에 한국에서 처음으로 이런 관리를 시작한 만큼 경력도 오래되고 실력도 오리지널을 따라올 수 없을 거라 생각. 티눈이 왜 생기는지 자리를 간 것처럼 다 맞추시더라고요. 진짜 놀라서 손이 입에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정형외과나 헬스장에서도 명쾌하게 설명을 못 해주시던 것을 딱딱 맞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족저근막염과 잦은 발목 삠으로 고생하는 저로서는 의사는 아니지만 파타를 만난 기분이었어요. 라고 리뷰를 남겨주셨습니다. 이만큼 풋스올의 고객은 저희 브랜드의 높은 충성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인턴십 지원입니다. 풋스올의 교육 시스템에는 인턴십 지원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